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은 마을 근처에 강이 있는 유원지가 있습니다. 마을 뒤편 산자락 아래 자리한 경치 좋은 주택이고요. 공기 좋고 조용한 곳으로 탁 트인 전망까지 갖춘 주택입니다. 대지 면적은 150평, 마당이 있고 텃밭, 주차장, 마당 한켠에 그늘 쉼터가 있습니다. 주택은 26평으로 2019년 6월 사용 승인된 아직 신축주택이고요. 방 2개에 미완성 2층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내부는 편백으로 마감한 따뜻한 느낌의 인테리어이고요. 집주인이 고급 자재로 신경 써서 지은 집입니다. 주방이 아주 넓어서 좋고요. 부산 울산에서 1시간 거리, 밀양 IC에서 10분 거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선영 공인중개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을 설정해 두시면 더 빠르게 더 좋은 정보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 밑에 빨간색 구독 글자를 누르시면 됩니다. 현장 브리핑 이어가겠습니다. 네, 주택 현장에 도착하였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주택이 오늘 매매하는 주택이고요. 이 주택은 마을 뒤편에 위치한 주택인데 약간 높은 산자락 아래 위치하여서 전망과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우리 집 뒤로도 이렇게 탁 트인 전망이 보이고요. 멀리 산도 보이고, 마을에서는 제가 차로 한 약 200~300m 올라왔고요. 마을 끝자락이고 이렇게 높은 산이 있고 산자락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그래서 공기가 아주 좋고요. 전망이 좋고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제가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도로는 차가 충분히 들어오는 폭 3m 정도 되는 도로이고요. 집 경계로 이렇게 담이 쳐져 있고 울타리가 쳐져 있습니다. 네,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들어오면 이렇게 주택이 있고요. 집 앞으로 작은 잔디 마당이 있고 꽃밭이 있습니다. 그리고 유실수도 보이고요. 네, 남향이라 햇볕이 잘 드는 주택입니다. 지금 마당에는 이렇게 시멘트 포장을 해 놓아서 특별하게 잔디 관리하기에 힘들지 않겠습니다. 네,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어서 깨끗한 마당이고요. 주변에는 신축 전원주택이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 마당 옆에 그늘 쉼터가 있는데요. 이곳에 이렇게 야외 주방이 설치되어 있고, 네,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마당 한켠에 있는 그늘 쉼터이고요. 평상이 있고 야외 주방이 설치되어 있고 이렇게 솥도 하나 걸려 있고요. 네, 바베큐 공간이네요. 네, 무엇보다 이렇게 산자락 아래 위치하여서 마치 캠핑을 온 듯한 느낌이 드는 그런 경치의 주택입니다. 이곳에도 이렇게 꽃밭이 만들어져 있고, 네, 경치 한번 보실까요? 산자락 아래 위치한 멋진 경치. 네. 집 앞에도 이렇게 꽃밭이 곳곳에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터밭은 집 밖에 있습니다. 주차 공간과 텃밭은 집 밖에 있습니다. 네, 장독대가 있고요. 집 뒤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집주인이 직접 거주 목적으로 신경 써서 지은 주택입니다. 공기가 좋고, 네, 지금 이 좌측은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실이고 우측 문은 주방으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 취사는 LPG, 물은 시수도가 들어와 있습니다. 네, 이곳이 또 새로운 공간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전망을 볼 수 있게끔 거실에서 바로 나오시면은 이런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고요. 이곳에 테라스를 설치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을 근처에 강이 있는 유원지가 있고 이렇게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네, 집 경계로 해서 이렇게 펜스를 쳐놓으셨고요. 지금 앞에 지금 주차해 놓은 공간과 저기 있는 밭까지 다 맞습니다. 주차는 한 4대 5대까지도 주차가 가능해 보이고요. 주차장 옆으로 텃밭이 넉넉한 크기의 텃밭이 있습니다. 네, 집 밖에 주차 공간과 텃밭이 있고요. 산세가 좋고 경치가 아주 좋은 곳입니다. 마을과는 떨어진 곳이고 아주 조용하고 공기 좋은 지역입니다. 지금 저 유원지 근처에 농어촌 관광단지가 조성 중이어서 앞으로도 입지가 좀 많이 좋아지는 위치입니다. 네, 이렇게 돌아서 나오면 테라스가 있고요.
예, 아직 따끈한 신축주택입니다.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현관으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오시면 이렇게 현관이 있고요. 네, 신발장이 있고, 네, 이 집 인테리어가 조금 특이합니다. 내부는 이렇게 편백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아주 따뜻한 느낌이 나는 주택이고, 지금 보시면은 약간 옛날 문처럼 이렇게 창호 스타일을 살려서 조금 독특한 인테리어로 지어진 집이고요. 구조는 현관에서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우측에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이 꽤 넓네요. 주방이 있고 좌측에 거실과 방이 두 개 있고 화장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네, 현관에서 들어오시면은 거실부터 보겠습니다. 네, 이 공간이 거실이고요. 편백으로 마감되어 있는 따뜻한 느낌이 나는 주택이고, 지금 이쪽 창이 남쪽 창입니다. 남쪽 창이고, 이쪽 창은 전망을 볼 수 있게끔 테라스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이 앞에 테라스를 만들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앞에 테라스를 만들어도 이렇게 멋진 경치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이고요. 이것도 조금 특이합니다. 인테리어가 이렇게 안방인데 중문을 만들어서 안쪽에 옷방처럼 사용할 수도 있고요. 수납, 침실은 깨끗하게 사용하고 여러 가지 물건 수납할 곳은 이곳에 이렇게 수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옷도 걸려 있고 이렇게 화장대도 있고 그런데요. 네, 이렇게 약간 옛날 우리 문 느낌이 나는 따뜻한 느낌이 나는 인테리어의 주택입니다. 네, 남쪽으로 창이 나 있고요. 거실. 작은 방은 조금 이따가 보고 화장실부터 보겠습니다. 화장실이 조금 큽니다. 네, 여기는 욕조를 놔두셔도 되겠습니다. 화장실이 제법 크고요. 욕조도 놔둘 수 있을 정도의 넓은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이고요.
어느 곳에서나 보더라도 바깥 경치는 아주 좋습니다. 네, 그리고 왠지 마음에 드는 주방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주방 타일 옆에 되어 있고요. 타일 시공이, 주방은 다 타일 시공이 되어 있네요. 벽면이 전체 타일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싱크대가 있고요. 그리고 앞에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이곳이 주방이고요. 후드가 두 개입니다. 여기도 후드가 있고 저기도 후드가 있고요. 이것은 후드가 아닌가요? 후드가 맞는 것 같은데, 그죠? 남쪽으로 창이 나 있고 넓은 주방. 벽면 전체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우드톤의 심플한 주방입니다. 상부장이 있고 하부장이 있는 심플한 주방이고요. 아일랜드 식탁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문을 통해서 나가면은 밖으로 나가는데요. 다용도실이 필요하면 조금 더 추가로 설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넓은 주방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제가 지금 싱크대에 서서 주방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주방도 그렇고 인테리어, 내부 인테리어가 조금 특이한 집이고요. 따뜻한 느낌이 나는 주택입니다. 네, 주택 내부 외부를 다 둘러보았고요. 창고가 있는데, 아래쪽에 창고가 있는데 창고는 면적이 약 25평가량 되고 작업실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쪽에도 뭐 전기가 들어와 있고 수도도 들어와 있고 작업실 용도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창고는 제가 별도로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2층에 방이 하나 더 있는데요. 아직 미완성되어 있는 방이고 계단만 설치하면 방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네, 2층 방은 계단만 설치하면 사용할 수 있는 거실 넓이의 방. 네, 이곳은 주택 아래쪽에 있는 지하 공간인데 지금 창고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예, 이 면적도 약 25평가량 되어 보이는데요. 이 공간도 잘 사용하면 좋겠습니다. 용도에 맞게 잘 쓰시면 좋겠고요. 네, 문의사항 있으시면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